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마도 대낮부터 여기 페스티벌이 계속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나는 낮부터 여기 앉아 있었다 하시는 분들. 와, 의리 있으시다. 여러분 이렇게 불금 소중한 시간을 할애해 주셨으니까 너무 감사한 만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답이 될 수 있는 신이 나는 무대, 즐거운 무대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청주 테크노 레이원시티 현대 힐스테이트 분양 페스티벌에 김나희 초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거 외우느라고 조금 힘들었어요. 잘했다. <laughs> 그러면 첫 번째 곡 들려드렸는데 이거 김나희 노래였고요. 두 번째 곡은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발라드 트로트입니다. 깍지라는 가사가 굉장히 예쁜 잔잔한 노래인데 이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잔잔한 노래는 없어요. 마지막 남은 곡들은 신나는 곡들만 있으니까요. 제가 물 한 모금만 먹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간이 되게 민망해요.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데 물을 꼴깍꼴깍 먹는 시간이. 자, 그럼 세 번째 곡 좀 신나는 곡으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올라오시면 같이 음악을 틀어주십시오. 흔들지 마요라는 곡인데요. 이 곡도 김나희 노래예요. 네, 신나는 곡이니까 같이 즐겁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박수와 함성 보내주실 건가요? 감사합니다. 아무래도 제가 볼 때 조금 더 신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마지막 곡입니다. 마지막 곡인데 여기 언니들이 굉장히 미인분들이 여기 앉아 계시거든요. 언니들이 좀 왕년에 이 노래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. 나이트에서 좀 많이 나왔던 노래 사랑아. 역시 언니들 표정이 밝아졌어요. 사랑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김나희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사실
자, 그래요. 나희 씨, 어떻게 하시겠어요?
그러면 아니 앵콜 안 하면 못 간다니까 이거 어떻게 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앵콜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
갑시다, 갑시다.